안녕하세요. 널 부르는 트럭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수원에 있는 합법 푸드트럭 입점을 이번 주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가서 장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21분입니다. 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아파트장에 와가지고 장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전이라서 날씨도 쌀쌀하고 아직까지는 손님이 별로 없습니다. 지난주랑은 트럭에 이제 자리 배치를 다르게 했는데요. 제 옆에 지난주에 보셨던 저 먹어 더 먹어 트럭이 있고요. 그 옆에 슈퍼 트럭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슈퍼 트럭 사장님은 트레이를 놔두고 오셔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지금 트레이 사러 가셨어요. 지금 곱창 사장님은 어디 가셨는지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오늘 저쪽에 푸드트럭들이 있고요. 깜빡하고 처음부터 보여드려서 해야 되는데 마누버거를 오늘 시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는데요. 밤이 되니 이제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이 없네요. 나가지 않고 있어요.